생각 없이 왔는데 아, 이렇게 또 꽃다발도 준비해 주시고 어, 인사말까지 하게 해주셔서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또 영혼의 구원이고 또 인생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가 또 세상을 떠서 어, 영생과 천국과 또 멸망으로 정해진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어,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어, 우리의 하나님은 예수를 잘 믿고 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다가 아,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좋은 이름을 남긴다. 아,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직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 어, 그리고 우리 모든 분들이 에, 우리 예수님은 참으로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어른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해서 어, 우리가 언젠가 세상을 뜨게 될 때 주위나 세상의 모든 사람이 참 훌륭한 사람 세상을 떴다. 아, 이런 이름을 남기고 가는 것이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이 아니냐. 여러분이 세상을 뜰 때 아무것도 가져가는 게 없어요. 내가 죽어도 여전히 태양은 뜨고 지구는 돌아가고 인류 역사는 계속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버리면 세상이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묘지에 있는 사람이 다 자기가 없으면은 세상이 안 돌아가는 줄 알았지만 그러나 그들도 다 공동묘지에 들어가고 또 배영도 장로님 돌아가셨어도 여전히 참예수교회는 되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가 인생의 죽음이 오게 될 때에 에, 사랑하는 아내, 남편, 자식 화장터까지는 따라가야 돼요. 그 이상은 따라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돈은 죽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적인 지위도 죽어버리면 끝이고 인생을 한번 가면 영원히 돌아오지 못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머니 낳는 순서는 있어요. 그러나 가는 순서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젊었다라고 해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칠십, 팔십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옛날 속담에 풋감도 떨어지고 익은감도 떨어진다요. 나이가 들어서만이 가는 것이 아니고 젊은 사람도 세상을 뜨게 돼, 주님이 부르시면 내일이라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뭐냐? 언제 세상을 가더라도 천국에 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고, 그리고 죽은 다음에 따라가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한 신앙과 믿음과 선행만이 따라가는 거예요. 선행.
아무것도 따라가는 것이 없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한 선행만이 죽은 다음에 나를 따라가서 나를 위해서 변호해주고 나를 위해서 축복해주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그렇게 나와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한 선행만이 죽은 다음에 천국에 따라가서 나에게 좋은 축복과 주님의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에, 저도 이제 열 몇 살에 예수를 믿어서 어, 어려서부터 이제 목자가 되려고 해서 젊어서부터 훈련을 받았고, 에, 오십 년 이상의 그런 세월 속에서 예수를 믿음 가운데서 어, 주님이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또 마지막 어, 교회나 여러분들에게 폐해를 끼치지 않게 해서 여 서천에다 집을 샀어요. 목자는 돈 버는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에, 농가를 위해 사가지고 우리 전이사님이 제가 형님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전이사님 집을 많이 고쳐주시고, 어, 지금도 형님으로 제가 잘 모시고 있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을 사가지고 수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뭐 교회 피해도, 어, 이렇게 피해나 모든 걸 이렇게 거치지 않고, 에, 우리 집사람하고 애들 다 시집장가 보내버렸으니까 이제 우리 둘이만 잘 살면 되니까, 아, 또 뭐 매달 얼마씩 나오는 게 있으니까, 아, 뭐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신시 안 지고 잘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봉사할 수 있을 거란 것은 우리 저 허영성 목사님 이제 한참 후배인데, 에, 이제 허영성 목사님 없을 때, 예? 어디 갈 때는 또 교회에서 부탁하면 또 평생 그 목회를 했으니까, 아, 아, 그래도 장로 집사가 설교하는 것보다도 평생 목회한 사람이 나으니까, 예, 목회로 설교로 여러분을 위해서, 어, 지원해 주고자 합니다. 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에, 우리 장항 서북교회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오늘 또 보니까 그래도 수가 꽤 많으시네요. 예, 또 우리 허영성 목사님이 또 교육에 은사가 있어가지고, 아, 청소년들 잘 가르쳐가지고, 어, 청소년들이 많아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고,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우리 장항 서북교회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더욱 발전하고 오늘 모이신 모든 분들에게 항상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예, 할렐루야. 아니, 좀 길게 많이 하라고 했으니까 제가 인생 경험을 얘기해 드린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